주문은 있어. 주문은 있는데 남들처럼 또는 온크트리처럼 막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쏘지 않아. 내가 지금 상품 수가 쇼핑몰에 예를, 예를 들어서 팔백 개가 있어. 근데 씨앗 등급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 주문이 있는데 폭발적으로 상품이 터지질 않습니다. 대표님들께서도 쇼핑몰을 하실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좀 분석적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통계창을 계속 봐야 돼요. 통계창을 계속 보시는 거고요. 주문창을 계속 보시니까 저런 고민이 있는 겁니다. 자, 봤더니 주문은 있어. 주문은 있는데 남들처럼 또는 온크트리처럼 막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쏘지 않아. 이런 게 이제 문제거든요. 근데 저도 쇼핑몰 일 년 차 그 이후 한 일 년 반까지, 일 년 차 때 터졌으니까 일 년 차까지라고 할게요. 일 년 차까지 이런 고민이 계속 있었어요. 주문은 이렇게 뜨문뜨문 있는데 폭발적으로 막 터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돌이켜서 보니까 그 문제의 원인을 알겠더라고요. 자, 요거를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매출은요, 유입, 전환, 객단가예요. 이거를 그냥 눈 감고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눈 감고도 기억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매출은 유입, 전환, 객단가다. 이거를 머릿속에 넣어놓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주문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전환 요소가 어느 정도는 갖춰졌다는 말이거든요. 그럼 나머지는 이제 유입이에요. 그럼 이 유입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는지를 list up 하면 돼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가장 쉬운 방법이 뭐예요? Vertical commerce. Vertical commerce에 전 상품이 올라가 있는지, 이거 가장 기본적인 건데 안 되어 있는 대표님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내가 광고를 얼마나 돌리고 있는지. 예를 들어서 쇼핑 검색 광고밖에 안 해. 이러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할 줄 아는 게 쇼핑 검색 광고밖에 없으니까 쇼핑 검색 광고만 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폭발적으로 터지지 않아요. 왜냐면 에스에이 검색 광고는요, 뭔가 폭발적으로 터지는 광고가 아니에요. 깔아두는 광고거든요. 그래서 이 쇼핑 검색 광고에 더해서 파워링크 광고, 그리고 지에프에이 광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집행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의 자체 채널. 보통 터지는 분들이 자체 채널이라고 하면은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 이런 걸로 콘텐츠 하나 잘 만들어서 빵 터지는 거거든요. 이게 있는지, 없다면은 어떻게 만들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라이브 방송 있겠죠. 라방 이런 것들로 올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메타 광고 있겠네요. 메타 광고 이거 집행하고 있는지. 이렇게 종합적으로 해서 일단은 하루에 방문자 수가 천 명은 넘어야 됩니다. 천 명을 넘기면은 어떻게 하면은 삼천 명, 오천 명, 만 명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적인 스마트 스토어 유입수가 몇인가요? 저는 이상적인 거니까 만 명이라고 보겠습니다. 만 명? 만 명 정도 들어왔을 때 되게 많이 팔리더라고요. 그리고 만 명이 너무 커 보인다면 일 차적인 목표는 천 명으로 잡고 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폭발적으로 터지려면은 지금 말씀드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 중에서 안 된 게 있다면은 어떤 게 있는지를 보신 다음에 한번 쭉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수는 백 개가 넘었는데도 아직 새싹이라 너무 속상하네요. 아, 요것도 한번 가볼게요. 대표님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습니다. 제가 상품수 백 개 정도는 해야 우리가 유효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냥 상품수 백 개를 등록하는 게 중요한 줄 아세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 백 개는요, 유효한 백 개입니다. 유효한 백 개. 유효한 백 개는 무슨 말이냐면 설득력 있는 상세 페이지랑요, 시장가에 맞는 판매가, 그 다음에 디자인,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진 거 백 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래도 흉내라도 낸 백 개, 이거를 이제 백 개를 준비해 주셔야 유의미한 뭔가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광고에서 중요한 것은 테스트다라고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테스트를 하려면은 그 테스트에 참가할 일정한 조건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조건을 만족 못하면은 이 테스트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 조건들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좀 더 쉬운 말로 기본기라고 하잖아요. 결국에는 이 기본기가 없으면은 테스트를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상품 수가 쇼핑몰에 예를 들어서 팔백 개가 있어. 근데 씨앗 등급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팔백 개가 전부 다 기본기가 안 되어 있고 그냥 등록만 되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품 수가 뭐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팔백 개인데도 씨앗 새싹 등급이라면은 일단 기본기로 돌아가서 기본기를 연습한 상태에서 하나씩 제대로 올려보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되어야 우리가 이후에 광고를 테스트하고 AdROAS를 비교하고 전환당 비용을 비교하고 이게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전환당 비용이랑 AdROAS가 말도 안 되게 이상하게 나올 겁니다. 전환당 비용이 너무 높게 나올 거고요. 로아스는 너무 낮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